시간은 빠르게 흘러 이박 삼일이 지나갔고요. 저는 호텔을 퇴실해야만 했죠. 우체국에 들려 쓸모없는 짐들을 한국으로 보냈어요. 국제우편 그까이 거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경찰 아저씨가 자전거를 타고 순찰을 돌고 있었어요. 경찰 아저씨의 자전거 타는 모습 낯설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향한 곳은 도쿄역이에요. 저 이 층 버스가 신기했는데 우리나라에도 많더라고요. 앞에 보이는 빨간 건물이 도쿄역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조세피나, 웬일?
널 잡아먹으러 왔다.
우리 조세피나가 심심해서 들렸나봐요. 앞에 보이는 게 도쿄역인데요. 왠지 구 서울역과 닮지 않았나요? 같은 건축가가 제작했다고 하네요. 모양은 비슷한데 서울역보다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보세요, 이 길이를.
여기가 도쿄역 아니니?
맞아, 여기가 구 도쿄역인데 아직도 역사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어. 그리고 도쿄역에서 천장을 보면 짠! 멋있지? 각 모서리마다 하얀색 독수리가 조각되어 있어.
어머, 기모노 입은 분들은 뭐니?
구 도쿄역은 특이한 건물 모양 때문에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도쿄역 맞은편으로 쭉 올라가면 일본의 황궁인 고쿄가 나와.
일본 천황이 사는 곳 말이지.
그렇지, 원래는 거대한 성이었는데 지금은 시민들을 위한 휴식공원이 되었어. 그리고 이건 길 건너편에서 바라본 도쿄역의 모습.
와, 정말 길구나.
도쿄역 광장에는 이런 지하 통로가 있어요.
물건도 팔고 있네.
제가 갔을 때는 지역 특산물을 팔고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청계천의 장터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잘 보시면 벽면에 사진이 붙어 있죠? 평상시에는 이렇게 사진이나 그림을 전시하는 전시 공간으로 운영되나 봐요.
어머, 서울 명동이다.
낯선 땅에서 우리나라 사진을 보니 뭐랄까 마음이 짠해지네요. 지하 통로는 마루노우치 빌딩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저는 마루노우치 빌딩 지하에 있는 푸드코트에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푸드코트 한켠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뭘 먹었니?
나야 늘 똑같지. 일본에서는 거의 도시락만 먹고 살았다고. 바쁜 일본인들은 식사를 이렇게 서서 하더라고. 식사를 마치고 찾아간 곳은 고쿄.
어머, 주변의 빌딩 숲이 대단하구나.
그렇지? 이 빌딩을 봐봐. 마치 팔십 년대 건물 위에 빌딩을 세운 것 같지 않아?
수면에 비친 빌딩의 모습이 이쁘네.
정말 이쁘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고쿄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런 풍경이야. 빌딩 숲으로 둘러싸인 초록빛 공원. 그럼 본격적으로 고쿄를 둘러보자. 일단 고쿄는 하나의 거대한 성이야. 때문에 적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 이런 해자로 둘러싸여 있지. 다른 성들과 다른 게 있다면 규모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지. 이런 빌딩 숲 한가운데 이렇게 거대한 공원이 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야.
어머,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니?
우리나라의 퀵서비스 같은 거야. 자전거로 간단한 서류들을 배달해주는 거지. 도쿄에는 이런 자전거 배달부들이 엄청 많았어. 심지어 여학생들까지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더라고. 그럼 다시 고쿄를 둘러보자. 여기가 공원 입구야. 잘 꾸며진 정원으로 맑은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어. 여기는 일종의 관광 안내소 같은 곳인데 누구나 와서 편하게 쉴 수 있고 고쿄에서 볼만한 볼거리들을 소개하고 있지.
어머, 징그러운 뱀이다.
공원에는 온갖 동물들이 살고 있대. 그럼 공원을 둘러보자.
그런데 공원 바닥이 검정색 자갈로 되어 있네.
오, 조세피나 예리한데? 대부분의 일본 공원들은 이런 검은 자갈이 바닥에 깔려 있어. 자갈로 걸으면 발이 푹푹 빠지기 때문에 군데군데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 그리고 이 멋진 소나무들은 일본 각지에서 멋진 소나무들만 골라서 뽑아온 거래.
어라? 숲 속에 뭔가가 있나 봐.
숲 속에서 놀고 있던 참새들이 한 마리씩 톡톡 튀어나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 일본의 참새들은 사람들이 무섭지가 않나 봐. 애들이 신이가 났어.
이번엔 어디로 가니?
이번에는 일본에서도 가장 유명한 콘서트홀에 갈 거야. 바로 썬토리홀이지.
고쿄에서 롯폰기 방면으로 달리면 되는데 아마 삼십 분도 안 걸릴걸? 금방이야. 가다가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보이면 다 온 거야. 도착했다. 여기가 선토리홀 광장이야. 그리고 저기가 선토리홀 입구인데 안에 들어가면 엄청나게 럭셔리하다고. 하지만 이날은 공연 티켓을 구하지 못해서 되돌아가야만 했어.
그러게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했어야지 이 밥통아.
여행을 하다 보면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많다고.
어머, 일본에도 데모를 하나 보다야.
사람 사는 곳이 다 그렇지 뭐. 한국인 이민자들을 차별하지 말라는 그런 시위였어.
이번엔 어딜 이리 바쁘게 달려가니?
어, 도쿄에서는 노숙을 할 수 없잖아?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거든.
게스트하우스가 스카이트리 근처에 있나 보다.
오, 조세피나 스카이트리도 알아? 하여튼 다리를 건너 조금 더 가니 게스트하우스가 나왔어. 여기가 내가 묵은 게스트하우스인데 <laughs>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 여기가 복도야. 그리고 방문을 열면 이렇게 쓰레기장이 펼쳐진다고. 지저분하고 불편한 건 다 참을 수 있었는데 여기 바퀴벌레, 바퀴벌레가 엄청났다고. 여기는 식당이야. 가벼운 음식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어. 하지만 냉장고에 먹을 걸 넣어두지 마. 누군가가 쏙 빼서 먹어간다, 먹는다고. 벽에는 큼지막한 시계가 붙어 있었고 여기가 공용 세면장이야. 다행히 따뜻한 물은 나오더라고. <laughs> 여긴 화장실인데 변기가 고장난 건지 물이 계속 줄줄줄 나왔어. 하룻밤 숙박비가 만 오천 원밖에 안 됐거든. 굉장히 저렴하지. 바퀴벌레만 아니었어도 최고의 숙박지였는데 말이지. 그리고 이게 내 룸메이트들의 침대였어.
게스트하우스에 노숙자가 사나 보다야.
나도 이 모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침대의 주인공들이지. 게스트하우스 일 층에는 이런 컴퓨터가 있었고 옆에는 바로 꾸며놨어. 밤에는 이 바가 온갖 국적의 사람들로 북적북적였어. 너무나 배가 고팠던 나는 일단 뭘 좀 먹으러 나갔어. 가장 가까운 슈퍼가 강 건너편에 있다길래 자전거를 타고 나갔지.
어머, 스카이트리가 너무나 이쁘다.
가는 길에 이상한 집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더라고. 이게 뭔가 했었는데 다녀와서 보니까 방탈출 게임이래. 요즘엔 우리나라에도 이거 많잖아.
그러게, 나도 대학로에서 본 것 같아.
슈퍼까지 가는 길에 아사쿠사를 지나갔는데 여기는 유명한 관광지야. 그래서 왼쪽에 인력거들이 짜르륵 서 있잖아. 아사쿠사의 밤거리는 대충 이런 느낌이었어. 멀리 스카이트리에서 불빛이 빙글빙글 돌아가고 아사쿠사 신사로 향하는 길은 관광객들이 빼곡했지. 낭만적인 밤거리에는 온갖 국적의 사람들이 바글바글, 인력거꾼들은 아름다운 아가씨를 태우고 밤거리를 열심히 뛰어다녔어.
듣기엔 낭만적일지 몰라도 관광객들로 가득한 거리를 달리기는 쉽지가 않았어. 게다가 비까지 내렸었다고. 하루 일정을 마치고 저녁밥을 먹고 있습니다. 스프가 다 들어있어요. 이거는 까서 넣을 필요가 없이 물만 부으면 돼요. 식당인데 아무도 없네요. 후다닥 밥을 먹고 일 층 바로 내려가 봤어. 근데 영어를 못하니까 잘 끼지를 못하겠더라고.
호호, 일본 아가씨 꼬시려다 실패했구나.
웃기고 있네. 날 뭘로 보고. 짠!
구독, 구독하겠습니다.
별이님 유튜브 많이 시청해주세요.
모험별이 화이팅!